짱아. 근데 지금 제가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잠깐만 충전 좀 할게요. 기다려주세요. 자, 됐고요. 오, 렉 걸려. 제가 충전은 타에서 기다리고 살고 있는데 지금 너무 힘들어가지고 지금 뭐지? 잠시만요. 제가 지금 농장을 만들어야 돼서 지금 4개가 있거든요. 6개만 구하면 되네요. 2개만 캐면 되네요. 아주 재밌군요. 노잼이면 이 영상을 넘겨주시면 됩니다. 넘기는 게 아니라면 그냥 딴 영상을 봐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고기를 구웠어요. 구하고 왔는데 고기가 지금 아까 전에 다섯, 지금 아니 4개였다가 지금 어? 움직여도 되죠? 못하죠? 아, 근데 제가 아까 전에 고기가 지금 아까 전에 뭐지? 아, 4개였거든요? 근데 한 개가 불에 지금 끼어 있어요. 못 가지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여기에서 까볼게요. 뭐, 오이씨. 하하, 너무 무섭네요. 근데 붕대까지 받는 거 말고 여기에다가 이제 손전등 서랍까지 만들었네요. 하하, 아무것도 못하지? 오, 뭐야. 이제 곧 있으면 아침이 됩니다. 이제 파밍하러 갈게요. 미리 밥도 먹었어요. 아, 이 소리 너무 싫어. 어? 어? 저기 병원까지 있네요? 병원에 가겠습니다. 아, 안 나오네요. 어머, 알파노테가 저기.